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사음동에 위치한 멋진 테라스를 가진 신축 복층 빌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복층이 아닌 일반 기준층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나오셔서 구경해보세요. 이 집의 포인트를 세 가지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으로 채광이 굉장히 뛰어나고 앞쪽으로 막힘없는 전망이 쭉 펼쳐지거든요. 개방감이 정말 뛰어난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에 아이들 놀이방을 만들거나 잔짐을 보관하기 좋은 복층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테라스가 정말 대박이거든요. 기역자 형태로 넓게 펼쳐진 테라스에서 숲세권의 view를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초, 중, 고등학교에 중부고속도로를 올라탈 수 있는 서이천 IC까지도 자차 5분 이내로 모두 움직이실 수 있겠고요. 경강선 신둔 도예촌역까지도 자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천 중심지인 이천 종합터미널이나 이천 CGV, 롯데마트까지도 자차 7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괜찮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집 어떠한지 바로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지정주차가 가능하고요. 완전 평지에 입지에 있습니다. 요 데크를 쭉 따라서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전실 공간이고요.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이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실에 딱 들어오자마자 굉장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거실창 기준 남서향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거실과 주방을 함께 잡아드려 볼 건데요. 주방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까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부장, 하부장이 넉넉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두 칸 공간도 마련되어 있네요. 동선상 안방보다 서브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첫 번째 서브룸 공간입니다. 역시나 남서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여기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요.
네, 이제 안방 공간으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안방 공간의 넓은 창으로 역시나 채광을 느끼실 수 있겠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 안방 욕실도 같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방 욕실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일반 신축 빌라의 거의 공용 욕실 사이즈가 나오는 안방 욕실 공간이에요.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보여드릴 건데요. 다용도실이 어디 있지? 라고 하시는 분들, 다용도실 여기에 배치되어 있거든요. 일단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이렇게 긴 넓은 다용도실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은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왔고요. 층고가 엄청 높진 않지만 한쪽으로는 이렇게 층고가 거의 2m 정도 나오는 높은 층고인 부분도 마련되어 있거든요. 낮은 층고 부분은 창고로 쓰시고 이 높은 층고 부분은 아이들 놀이방으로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다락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 공간 한번 쭉 보여드릴 건데요. 테라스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기역자로 굉장히 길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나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숲세권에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테라스인데요. 제가 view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고요. 끝까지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쉽지만 조상view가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예민하신 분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푸릇푸릇한 전망을 보시면서 힐링이 가능한 신축 복층 빌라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시 사음동에 위치한 아주 아주 멋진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복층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